안녕, 안녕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까 그때 저희가 저번 주에 시험 봤을 때요, 시월 이십팔 일 시험했을 때 우리 구백구십 점 이후에 만점 받은 친구예요. 근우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
네. 만점 받은 비법이 뭐예요?
라이언쌤을 만났죠.
<laughs> 아, 이런 광고성 멘트 괜찮습니다. 네. 그래도 본인만의 비법이 있을 것 같은데 만점 받을 수, 물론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어떻게 공부하셨어요?
네, 라이언쌤 강의를 듣고
<laughs> 그래요, 네.
또 이제 노트에 장, 잘 정리해서 그거를 다 외우세요.
네. 네.
그냥 이해가 안 돼도 무조건 외우고 네, 시험에 적용하면은 다 맞게 됩니다.
아, 네. 어, 네. 네. 아이고, 아이고, 본인이 약간 취약했던 부분이 몇, 어디가 취약했어요, 예전에는?
저는 오히려 파트 투 같은 경우가 취약했어요.
어, 파트 투. 그래서 어떻게 공부하셨어요, 파트 투는?
또 라이언쌤을 믿고
<laughs> 네, 그랬군요. 네.
아, 이 단어 나오면 무조건 찍어라.
아, 뭐,
아, 파트 투에서 이 단어 딱 나오면 딱 찍고 렐렐렐 that 하면 딱 찍고 이러고.
어, 아, 그래요.
네.
뭘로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은 수업 시간에 <laughs> 많이 다뤘습니다. 네. 어쨌든 너무너무 축하하고, 아이고, 축하합니다.
아, 네.
구백구십 점 만점 너무 축하하고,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, 이제는 본인의 꿈을 향해 선생님이 꿈이래요.
네.
맞죠?
네.
네, 그래서 열심히 교육자에서 지도로 또 열심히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 하시고, 화이팅, 화이팅!
네, 화이팅. 네.
우리 화이팅!
화이팅.
화이팅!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
화이팅.
안녕!